안녕하세요. 배당의민족입니다. 오늘은 엘지의 배당금 및 배당금 지급일 전망에 대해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엘지는 보통주와 우선주로 나누어진 기업으로 엘지 우선주의 배당금도 간단하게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엘지는 엘지전자, 엘지화학, 엘지유플러스 등을 포함한 아홉 개의 국내 자회사를 보유하고 있는 지주회사입니다. 자회사들의 이름만 들어도 이미 안정적인 사업구조를 갖춘 모습으로 확인됩니다. 지주회사는 자회사들로부터 배당 상표권 사용료 등을 주 수입원으로 하는 구조입니다. 그럼 엘지의 배당금 전망 영상 시작해보겠습니다. 우선 엘지의 기본적인 내용을 확인해보겠습니다. 엘지는 일월 십이일 기준 칠만 육천삼백 원의 주가로 마감을 하였고 우선주는 오만 팔천칠백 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시가총액은 십이조 이십일억 원이고 코스피 이십구 위에 위치한 모습입니다. 오십이 주 최고 주가는 구만 팔천 원이고 최저 주가는 칠만 오천삼백 원입니다. 외국인 보유 비중은 삼십육 점 사사 퍼센트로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엘지의 과거 배당금 지급 내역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과거부터 엘지는 꾸준하게 배당금을 잘 지급하고 있고 매년 배당금 성장을 보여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엘지는 연평균 십 퍼센트 정도 배당 성장을 보이고 있어서 주주 친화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배당금이 증가함에 따라 배당 수익률도 같이 증가를 하는 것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엘지의 배당 성향은 변동이 심한 모습으로 불안정하기는 하지만 실적에 관계없이 배당금을 증가하는 모습이 매력적인 기업이라고 생각됩니다. 최근 엘지의 삼 년 평균 배당 수익률은 삼 점 삼오 퍼센트이고 오 년 평균 배당 수익률은 삼 점 일육 퍼센트입니다. 다음은 엘지우선주의 배당금 지급 내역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엘지우선주는 보통주에 비해 한 주당 오십 원을 추가 지급을 하는 모습입니다. 또한 엘지우선주는 보통주에 비해 주가도 낮기 때문에 배당 수익률도 보통주에 비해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엘지 보통주는 사 퍼센트를 넘기는 배당 수익률을 보인 적이 없지만 우선주는 이천이십 년을 제외하고 모두 사 퍼센트를 넘기는 배당 수익률을 보인 바 있습니다. 이러한 점을 미루어 보아 배당금 수령을 목적으로 투자를 할 시 엘지 보통주보다는 우선주에 투자를 하는 것이 유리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엘지 우선주의 최근 삼 년 평균 배당 수익률은 사 점 삼칠 퍼센트이고 오 년 평균 배당 수익률은 사 점 오삼 퍼센트입니다. 과거 평균 배당 수익률을 비교해 보더라도 우선주의 배당 수익률이 보통주에 비해 일 퍼센트포인트 이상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엘지의 배당금 지급일과 배당 정책에 대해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엘지의 배당 정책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엘지의 배당 정책은 별도 재무제표 기준 당기순이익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주주에게 환원한다는 방침입니다.
일회성 비경상 이익은 제외하며 주주가치 제고를 기본 원칙으로 배당 가능 이익 범위 내에서 회사의 지속 성장을 위한 투자, 재무구조, 경영환경 등을 고려하여 배당을 결정한다는 정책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별도 순이익이 칠천삼백칠십사억 원이었는데 일회성 비경상 이익을 제외하고 약 육십구 퍼센트를 배당금으로 지급한 바 있습니다. 엘지의 과거 배당금 지급을 보면 일 년에 한 번 결산 배당금만 지급을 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도 중간 배당은 실시하지 않았으며 앞으로도 결산 배당금만 지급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과거 엘지의 배당금 지급일을 미루어 보아 이천이십삼 년 배당금 지급일은 사월 십팔일 목요일에 지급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음은 엘지의 과거 실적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과거 실적을 확인하는 이유는 영위하는 사업 부문에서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는지 확인을 하기 위함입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매출액은 안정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으나 영업이익은 변동성이 있는 모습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엘지는 큰 폭으로 실적 성장을 보였는데 이는 엘지화학과 엘지유플러스에서 엄청난 실적 증가를 보였기에 전년 대비 실적이 크게 증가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엘지전자에서 휴대폰 중단 영업 손실 반영 등 손실이 있기도 하였습니다. 다음은 엘지의 실적 전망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배당금을 잘 지급하기 위해서는 안정적인 실적과 꾸준히 증가하는 실적이 중요하기 때문에 실적 전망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엘지는 전년 대비 매출액은 증가할 것으로 보이지만 영업이익은 소폭 감소하고 순이익은 크게 감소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래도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다시 실적 반등을 보이며 긍정적인 흐름을 보일 것으로 예상되어 앞으로도 엘지는 안정적인 배당금 지급은 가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엘지 배당금에 대한 개인적인 전망을 해보겠습니다. 엘지는 이천이십이 년 별도 순이익 칠천삼백칠십사억 원을 기록하였고 한 주당 삼천 원을 지급하며 총 사천칠백사십오억 원의 배당금을 지급한 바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도 사천사백팔십팔억 원을 현금 배당의 재원으로 활용을 한 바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엘지의 별도 순이익은 구천사백삼십억 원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별도 순이익은 전년 대비 크게 증가할 것으로 보이지만 개인적으로 배당금은 동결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천이십이 년보다 실적이 증가했지만 배당금 동결을 예상하는 이유는 이천이십이 년에는 평소보다 더 높은 배당 성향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평소와 같은 배당 성향으로 회귀를 할 시 동결을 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만 증권사들의 엘지 배당금 전망으로는 한 주당 삼천백 원 수준을 전망하고 있어서 소폭 증가를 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안정적인 실적이 예상되어 꾸준한 배당금 수령은 가능할 것으로 보이지만 보통주는 기대 배당 수익률이 낮은 모습이라 적립식 투자를 진행하고자 하면 우선주에 투자를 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그럼 이상으로 LG 배당금 전망에 대한 영상 마치겠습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